올그라 좋아요. 어? 출혈 카드가 두 장,
내게 복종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도 이겨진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라클 도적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도적을 올릴 때가 돼서 이제 도적 덱을 알아보다가 네, 퀘스트 도적이 지금 거의 없어졌거든요.
지식은 곧 힘이죠. 내 행운.
그래서 이제 다른 괜찮은 도적을 찾다가 뭐 나쁘지 않아 보여서 좋은 것 같아서 들고 와봤어요. 네. 멀리건은 이제 뭐 문어 만크릭을 기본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법사 매치는 사실 초반에 교단 쓰는 것도 좋아서 법사는 이제 교단도 있으면 좋고요. 지금 또 소교 사기가 너무 좋아 보여서 두 개 같이 쓰면은 들고 가주는 편이에요. 좀 매치마다 멀리건이 너무 달라서 좀 이렇다 하고 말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 네. 그리고 또 이 덱의 특징은 모르겠어요. 잘하는 분은 잘하시겠죠. 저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덱이. 그래서 좀 고점이 좀 높은 것 같아. 잘하는 사람은 이거면은 사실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런 거? 특징이라고 하기 좀 그런가요? 이 턴에 소교 사기가 너무 좋죠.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좋아요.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덱 같아요. 얼음, 보호막. 저희는 직접 깨야 되거든요, 어차피.
아, 아깝네요.
그래서 주문으로만 끝내기는 좀 힘들어서 네, 이거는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를 벌써 깼네요. 괜찮아. 흐름만 안 쓰면 그래도 엄청난 파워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이거는 이제 살짝 불꽃 세일 각을 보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있어요. 불꽃 세일 못 보게 교단을 두 번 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그림자 밝게서 다시 낸다든지. 그러면은 불꽃 세일을 쓰라고 하고
아, 아깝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교단까지 내면은 일단은 태고학 탐구랑 불꽃 세일을 같이 쓸 수 없으니까 불꽃 세일만 쓴다면은 무조건 광폭을 줘야 되는 상황. 그쵸? 안 쓰면은 7D를 맞아야 돼. 6D를 추가로 맞아야 돼. 안 쓰겠다. 오케이.
유유. 비밀 통로로 가겠습니다. 올그라 나올 확률도 높고, 그쵸? 이거는 한 번 더 교단 내는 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 사기에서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올그라가 두 장 넣었잖아요.
아, 아깝네요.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래도 이제 이것만 코스트가 하나 줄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불꽃 세일 안 쓰면 힘들 수도 있어. 세일 써주면 이제 제가 원하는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 끝까지 안 쓰겠다. 대단한데요? 절대 문어 광폭을 안 시켜주겠다. 하지만 제가 시키면 괜찮죠? 다음 턴에 이제 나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 잘 막아요 생각보다. 이것도 죽겠네. 이것도 죽이겠죠? 와, 이거는 뭔가 이 다음 턴에 그래스프를 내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보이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내구 쓰는 게 더 좋나요? 안 쓰고 내면은 어쨌든 이거에 1코스트 써야 되는 거니까 1코스트 주는 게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울그라 많이 많이 나가면 좋겠다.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좋죠. 그툰에 가면
아, 아깝네요.
우리 영코 두뇌 빙결로 울그라 선생님이 나올 때가 됐는데 좀 안 나오네요.
그거 내놔.
한 번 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울그라 선생님? 이러면은 어떻게 가야 될까요? 다음 턴에 가면을 쓸 수 있어. 그쵸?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목을 한번 조르고, 좀 아까운데? 이거 좀 실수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한번 더 해줄게요. 울그라 선생님? 근데 이번 턴에 무조건 불꽃 세일을 써야 돼서 제 생각에는 냉기를 못 쓸 것 같아. 이제는 안 때리고도 이길 수 있죠. 물론 <laughs> 울그라가 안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냉기를 쓰는 거 너무 위험해.
어쩌죠? 어떻게 한다?
이거는 무조건 불꽃 세일을 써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이것도 좀 사소한 건데 이거를 여기 쓰는 게 더 좋았겠어요. 그쵸? 불꽃 세일은 3뎀이니까.
그래도 그래스프는 못 나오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
3체력 남으면은 사실상 그쵸. 그럼 올그라 뽑으면은 킬도 아니네. 지금 어차피 여기서는 그래스프 나와도 절대 킬 못 내잖아.
저는 제 자신을 증명해냈습니다.
이게 얼보를 먼저 생각해서 비통을 먼저 쓰는 게 좋았을까? 아니면은 다음 턴에 얘가 나올 걸 생각해서, 근데 이거 나올 거 생각하면 가면을 미리 써놓는 게 맞긴 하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Good. 자, 이번 판은 주술사. 네. 주술사.
내 행운은 내가 만들어.
카자쿠스를 가져가는 게 좋을지가 좀 고민되는 것 같아. 할 때마다 고민이 되는데 그래도 쾌술이라고 생각하면은 들고 가는 거 괜찮아 보여요. 와우. 그렇게 좋진 않네, 핸드가. 지금 나가면 한 대 때릴 수 있나? 아니야, 그래도 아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욕심내려고 했네, 내가. 할 게 너무 없을 때는 저는 목이라도 졸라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목조르기는 두뇌 빙결이랑 연계가 되니까 여기서는 칼 차고 넘기겠습니다. 이건 테스트예요, 테스트.
네가 마법봉을 고른
카자쿠스를 과연 갖고 가는 게 좋은가? 다음 턴에 불뱀 같은 걸 생각하면은 두뇌 빙결은 아껴놓는 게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탈자로 이걸 정리한다? 아니면은 강화상인으로 정리한다. 강화상인으로 정리하는 게 좀 더 좋나?
내 눈을 피할 순 없어.
목도 한번 조를까요? 참아? 참아. 다음 턴에 카자쿠스. 동삼 정도는 의식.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
오, 이런 카드까지. 오케이. 은신이나 천보를 고르고 복사가 있으면은 되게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
난 솜씨 좋은 용병들을 찾고 있지.
천보, 복사. 자, 여기서는 사실 좀 고민이 되는데 끊임없는 화염만 쓰면 어차피 다 죽긴 한단 말이에요.
그 하수인은 다음 판에 준비될 거야.
그럼 얘가 나중에 천보를 까는데 역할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해준다?
내 눈을 피할 순 없어.
한 불뱀 쐈으면 좋겠어. 너무 빨리 골랐나? 네. 실전에서는 만약에 진짜로 중요한 게임에서는 좀 더 생각을 하면서 고르는 게 좋겠죠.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파이어하트를 그냥 한 장을 보려고 파이어하트를 써? 이거는 좀 많이 급했나봐요. 뭐 찾고 싶은 카드가 뭐 제 생각에는 태아의 화살, 그 다음에 뭐 경류 이런 거를 찾으려고 한 것 같은데, 끊임없는 화염, 번개 화살, 오케이. 상급 골렘으로 응수하겠습니다. 든든하죠? 보기만 해도 든든하네. 다음 턴에는 일단은 상대가 하는 거 보고 별거 없으면 비밀 통로를 쓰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그럼 그림자 밝게서 재활용도 가능하고, 이거 지금 끊임없는 화염 쓸 것 같지 않나요? 이게 주공 플러스 2면은 그쵸. 그래서 이제 내구 끊임없는 주공 플러스 2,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그런 거일 것 같더라. 그래도 좋은 점은 상대가 핸드를 거의 다 털었다? 이 정도는 좀 좋게 생각하려면 좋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수자 지금 돌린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상대가 잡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도 없고,
내 눈을 피할 순 없어.
그쵸? 상대가 이거를 끊임없는 화염도 없었고 번개화살도 다 빠졌으니까. 하지만 생성된 끊임없는 화염. 그러면은 이번 턴까지는 있는 걸로 놓을까요? 생성, 생성, 생성. 넣은 건 아니란 말이지. 비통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사기. 비통 보겠습니다. 두 장 이상 받으면 안 되네, 핸드를. 너무 가혹한데? 뭐 받을 수 있는 것도 마법봉 도둑밖에 없으니까. 아, 이거 잡아야 돼, 그쵸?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와.
야! 야! 됐어.
놈들의 바보.
<laughs> 이렇게 해서 4뎀 툴은 잘 없긴 해요. 4뎀을 한 번에 깎을 수 있는 거는 잘 없어서 3뎀이 많죠. 3뎀이. 대지의 무기 같은 거 있으면 사실 문어를 좀 못 쓰긴 하는데, 아니면 느림보? 지금 느림보 나와도 못 쓰긴 하겠다. 그래도 느림보 나오면은 힐을 하나도 못 본 거기 때문에 그거는 또 그거 나름대로 좋을 수 있거든요. 와, 이건 좀 도박이죠? 좋아요. 5데미지. 이건 좀 달려볼 만한 것 같은데? 심지어? 네, 이건 진짜 달려볼 만한 것 같아요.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목 한번 조를게요. 목 한번 조르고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또 여기다가 또 하나 쓰고
그거 내놔.
잡아야겠죠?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제가 보장하죠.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여기다가 몰빵하는 게 좋을 듯. 어차피 만크리가 없잖아, 그쵸? 지금 이걸 먼저 쓰고.
빨리 선택해야 해.
아니 근데 뭐가 이렇게 안 나와? 뭐가 이렇게 안 나와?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출혈이 너무 안 나오는데?
기능 고장.
그쵸? <laughs> 아니 출혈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마음 아프네. 브루칸까지 나온다? 이제는 진짜 이겼죠. 근데 못 밀면 브루칸 나오는 건 상관없어. 나와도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걸 밀어야 되는 건데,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이건 이제 끊임없는 화염을 두 번째를 쓰겠다. 근데 이거 자연 주문이에요. 그쵸? 지금 두 장을 뽑았기 때문에 자연 주문이고. 오케이.
내가 이걸 어떻게 사용한 거지?
이거는 그냥 2체력짜리 하나 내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놈들의 바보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그만! <laughs> 아, 나 억울하네. <laughs>
카드가 거의 없어.
이 정도면 좀 억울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그쵸?
카드가 없어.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모든 힘에는 대가가 있지.
뭐 이런 식으로 이겨주면 된다. 좀 별로였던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았나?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Good. 자, 이어지는 판은 사제. 암흑사제네요. 암흑사제.
엘레니여, 제게 힘을 주소서. 내 행운은 내가
이렇게 되면은 저는 다 들고 가고 싶거든요. 암흑사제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쵸? 다 들고 가볼게요. 나 올킵이야. 무섭지? 사실 경품 약탈자 같은 카드가 굉장히 중요한 키카드긴 해요. 이런 매치에서는. 문어랑 경품 약탈자 정도?
관광하러 오셨어?
저 친구는 간들링 버전인 걸 알 수 있죠. 아기멀록을 보면. 그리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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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뎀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딜을 여기로 무조건 빼게 할 수 있죠. 4뎀이 없으니까. 설마 정리야?
과출력 가동.
정리하고 내 그러면은 시체 되살리기 써서 그대로 다시 내겠다네. 그쵸? 여기까지는 뭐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그릴 수 있는 그림이죠.
아마도.
이번에 만크릭으로 살짝 압박해주고 그러면 한번 정리하는 사람은 계속 정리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일루시아만 아니면 일루시아여도 사실 상관없어요.
관광하러 오셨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읽어보셔야 돼요.
여기서 독서가를 잡아야 돼 나는.
도서관으로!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아마도.
얍. 썩 내키진 않아 사실. 그치만 핸들을 많이 보충했어. 그것만으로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올그라를 먼저 뽑으면 게임이 터지죠. 올그라 친구랑은 대화가 잘 안되기 때문에 어우, 깡패가 돼버렸네. 문어 좋다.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경품 약탈자도 너무 좋은데요? 어떡하죠? 두 장 썼거든요 지금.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고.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됐어요. 다시 저 필드도 먹었고, 찌르기도 있고, 비통이 있는 게 너무 좋아. 필드도 다시 제 쪽으로 가져왔죠. 그리고 소교 쪽으로 영능 2딜이 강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그리고 다음 턴에 나오면 5체력까지 커트 가능. 이런 식으로 핸드를 슉슉슉 다 털어주시고, 이거는 뭐죠? 이거를 쌩까나요? 사실 근데 이거는 쌩까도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여기 들어온다는 게 사실 약간 고정 느낌이지.
저와 함께
최대 살리기인가요?
저만 이해가 안 되는 건가요?
그쵸. 여기로 고정이 됐죠? 여기다가 뭘 쓰긴 싫긴 한데, 사실 4뎀 툴이 없는 걸 생각하면은 그냥 문어를 내줘도 될 것 같거든요? 툰에 가면 어때? 좋아 보이는데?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대가가 있지.
내가 더 빠르잖아. 그리고 심지어. 그리고 치면서 광폭시키고 일루시아 쓰면은 자기 핸드를 다 줘야 돼가지고 아마 그런 플레이도 지금 못할 거예요.
잘 사셨어요.
교환했다는 것 자체가 이런 마나가 진짜 진짜 중요한 싸움에서 망했다. <laughs> 망했어요. 이러면은 믿을 건, 야, 이거를 엘리전을 가야 되나? 고민, 이거 진짜 어렵네. 와, 이거 어떡하죠? 다음 턴에 정리가 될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모든 힘에는 대가가 있지. 모든 힘에는 대가가 있지. 모든 힘에는 대가가 있지.
이걸 쓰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살짝 망한 것 같아요, 근데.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고.
이게 두뇌 빙결을 생각해서 사실
빨리.
놈들의 바보.
아쉽고 이걸 쳤어야 됐어. 근데 간들링 잡은 걸로 만족하자. 너무 세게 맞긴 했다.
놈들의 마법은
관광하러 오셨어?
얼마나 정리될지 모르겠는데, 아, 올그라 한 번만 주면 안 되나? 일단은 써볼게요. 안돼. 다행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두 번째 비통만 찾으면?
감시관은커녕 위습보다도 약하네.
와, 이거는 진짜 대박 카드다.
난 솜씨 좋은 용병들을 찾고 있지.
그쵸? 속공 복사냐 속공 투드로냐? 이건 투드로가 더 좋아 보이는데?
내 눈을 피할 순 없어.
일단 6댐은 무조건 맞아야 되고, 행여나 정리해주면 좋고, 일루시아만 아니라면.
잘 사셨어요.
아, 진짜.
빛은 오직 힘뿐이다.
와, 너무 세졌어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아니, 죽지만 않으면 여기서 무조건 저는 두뇌 빙결 뽑는다는 마인드거든요. 올그라 좋아요. 어? 출혈 카드가 두 장. 어?
내게 복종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도 이겨진다.
내 눈을 피할 순 없어.
아, 지는 줄 알았네. Good. 77등 행운의 숫자 감사합니다.